월상 예배는 어, 교회에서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 다음 주 토요일 날 새벽 기도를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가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손이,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일을 온 땅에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이 영적인 사람이었지요. 그래서 어, 이 블레셋의 왕이 이삭을 보고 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인정할 정도로, 그래서 서로 서로가 먼저 화친을 요구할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영향력을 세상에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나이가 들고 어 이제 노년이 되어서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삭이 나이가 많아 어두워질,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죠. 이는 어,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눈과 귀가 많이 어두워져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맨정신으로 아이들을 축복해야 되겠다. 아니, 맨, 맨정신으로 장자를 위해서 축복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 이삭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맏아들을 불렀죠. 에서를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이게 축복하라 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냥 뭐 축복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반드시 무엇을 가지고 와서 거기에 대한 대가를 가지고 축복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축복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뭔가가 제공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자, 여기서 이삭이 에서를 불러서 이렇게 조용히 마음껏 축복하려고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가만히 듣고 있었던 리브가가 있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난 다음에 야곱을 불러서 이야기하죠. 얘야, 얘야, 내 아버지가 아, 형에게 축복하려고 한다. 장자의 축복을 하려고 한다. 그러니 너는 서둘러 가서 어, 이 농장에 가서 양 한 마리를 잡아오면 내가 그것을 음식을 잘 만들어 가지고 내가 아버지 그 에서인 척 형인 척 하고 들어가서 장자의 축복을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야곱이 이야기하죠. 어머니, 형하고 나하고는 엄연히 다르고 목소리도 다르고 모양도 달라서 아버지가 나를 만지면 당연히 알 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축복은 고사하고 오히려 저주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그 모든 것은 내게 맡기고 저주도 만약에 저주를 하게 되면 그 저주도 내가 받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갔다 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여러분이 보기에 이 장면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영적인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이 장자여서 하나님의 계보를 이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아브라함의 장자는 엄연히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삭을 믿음의 계보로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이 장자에 대한 애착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삭이 맏아들에 대한 기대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서는 활동적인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사냥을 즐겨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냥을 즐겨하고 여러 가지 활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삭은 늘 에서가 마음속에 있었던 거죠. 이 에서가 우리 가문을 이어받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그 아내 리브가는 늘 야곱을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내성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늘 가정에서 엄마의 품에서 지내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던 그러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 에서와 야곱은 차이가 아주 많이 다릅니다. 에서는 활동적인 사람임에 불구하고 활동적인 사람이라면 야곱은 내성적인 사람이라서 지극히 집안일을 돌보는 일을 즐겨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사교적인 사람이 에서라면 그냥 조용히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성격이 아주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어쩌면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활동적인 대외적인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에서를 좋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권을 내려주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이삭과 그리고 그 아내 리브가의 행동들 가운데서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일들을 추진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죠. 이삭의 고집을 보십시오. 분명히 장자의 상속권은 어, 에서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기업의 계승자는 에서여야 된다. 먼저 나온 장자 에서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의 마음에는 이 에서가 더 마음이 갔던 것입니다. 믿음직하고 사랑스러웠던 것이죠. 반면에 리브가는 어떻습니까? 리브가는 어쩌면은 자기의 생각에도 자기의 생각에 뭐 에서나 야곱이나 쌍둥이니까 뭐가 다르겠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서 하나를 받, 장자의 기업을 받는다면 그냥 야곱이 받는 것이 더 당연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브가와 이 이삭의 생각이 달라서 결국에는 갈등의 씨앗이 됐다. 이들의 편애가 갈등의 씨앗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고 영적인 사람이 영적이지 못한 선택을 할 때, 영적인 사람이 영적이지 못한 행동을 할 때 분명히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이것이 나중에 큰 문제로 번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이삭이나 리브가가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둘 다에게 축복하라 라고 이야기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것은 당연히 야곱이었기 때문에 그냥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이 만들어져 나갔겠죠. 그러면은 형제의 싸움은, 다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이삭과 리브가의 행동, 이것이 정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리브가는 또 자기 아들, 자기가 좋아하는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갈등이 만들어지고 이 갈등을 통해서 서로가 아, 나중에는 불편한, 어쩌면은 이삭, 에서와 아, 이 야곱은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아주 오랫동안 헤어져야만 하는 어, 그러한 형제 간의 갈등의 씨앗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문제가, 에서의 행동에는 문제가 있었죠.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던 것은 에서는 그 지방에 있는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해서, 헷 족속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해서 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근심거리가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리브가는 더 야곱이 장자의 상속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들의 편애가 이들의 이 가족의 갈등의 씨앗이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일들이 번져 나가는가, 퍼져 나가는가는 오늘 저녁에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라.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가는 것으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먼저 묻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삭을 믿음의 대를 잇게 하시고 이제 그 이삭을 통해서 새로운 믿음의 대를 이어가야 할 차세대를 세우는데, 이삭과 리브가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마음대로 이 일들을 진행해 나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그렇게 행동했을 때 나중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영적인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판단하는 모든 것들, 영적인 판단이 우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우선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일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